저같이 좀 인생이 쓴 사람들은 초록 뚜껑이 약간 싱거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빨간 뚜껑을 주로 먹습니다. 아, 좋다. 빨간 뚜껑 두 병. 그러면은 이런 날씨에서도 그냥 기절해서 자는 거예요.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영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잘 지내시죠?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더운데 뭐 그냥 죽지 못해 살고 있어요. 어, 얼마 전에 그 피디님한테 전화가 한 통 왔는데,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가 어떻게 사는지 또 많이 궁금해 한다고 영상을 하나 찍어줄 수 있겠냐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저 카메라도 없고 그런 거 할 줄 모른다 그랬더니 그냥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으라대요. 그래가지고 저 뭐 핸드폰 잘 만질지도 모르고 피디님 오는 거 아니면은 안 찍는다고 했더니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면 출연료를 좀 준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그 조금 뭐 서툴지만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뭘 찍어야 되냐고 물어보니까 영식님이 어떻게 사는지 그냥 찍어주시면 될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뭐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잖아요. 그냥 먹고 자고 싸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가지고 뭐 싸는 거는 못 보여주니까 그냥 먹고 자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그 오늘의 저녁은 제가 가끔씩 이제 그 순두부찌개를 먹고 싶은데 순두부찌개가 조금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순두부찌개 맛이 나는 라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은 버너를 꺼내. 그 다음에 냄비를 올려. 그 다음에 물을 넣어. 물은 뭐 짜게 드시면 적게 드시고 좀 싱겁게 드시면은 많이 넣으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또 건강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싱겁게 먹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불을 켜. 그렇지. 그리고 뚜껑을 닫어. 자, 그리고 라면을 이제 준비해 주세요. 라면 중에서도 열라면이 가격도 싸고 순두부를 넣었을 때 굉장히 맛있단 말이지. 스프 넣고 건더기도 넣고, 아직 안 끓지만 그냥 면도 넣어버려. 왜냐하면은 귀찮으니까 그냥 막 넣어버려. 상관없어. 어차피 뱃속으로 들어가면 다 똑같아. 그리고 당연히 순두부 라면이니까 순두부가 있어야겠죠. 순두부는 제가 한 두 번 더 먹어야 되니까 반절만 넣겠습니다. 막 넣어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이 정도 넣고 요 남은 순두부는 아껴놔. 냉장고에 들어가. 그리고 이제 계란을 준비해 주세요. 계란이 들어가야 라면이 완성이 됩니다.
계란 하나 넣고, 원래는 하나만 넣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계란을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하나 더 넣을게요. 계란을 두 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면을 좀 풀어주세요. 면이 잘 익도록 뚜껑 닫고 좀 기다립니다. 자, 그러면은 기가 막힌 순두부 라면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좋은 안주가 있을 때에는 또 한잔 해야 되잖아요. 소주도 같이 한번 곁들여서 먹어볼게요. 냉장고에서 이렇게 소주를 이렇게 꺼내주면은 기가 막혀. 참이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빨간 뚜껑하고 초록 뚜껑. 근데 저같이 좀 인생이 쓴 사람들은 초록 뚜껑이 약간 싱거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빨간 뚜껑을 주로 먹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이 좀 힘들다 생각할 때는 소주 뚜껑 색깔을 보면 돼. 소주 먹을 때 초록색 먹고 있잖아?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는 거야. 이 빨간 뚜껑이 진짜 인생의 쓴맛을 아는 사람들이 이 빨간 뚜껑을 먹는 거거든. 소주잔에다가 이런 사람들이 있어. 친구들 중에 글라스에다 먹는 친구들이 있는데 글라스에다 소주 먹으면 안 돼요. 이, 이거는 최소한 내 몸을 생각하는 거야. 글라스에다 먹으면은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 항상 소주 잔에다 먹어야 됩니다. 지금 굉장히 더운데 소주 한잔 하고. 아, 좋다. 그리고 이제 순두부 라면을 한번 먹어봅시다. 접시가 필요 없어요. 뚜껑이 접시잖아. 아, 김치, 김치. 냉장고에 김치 꺼내야 돼. 김치 살짝 올려가지고. 아, 이건 또 바로 소주 한잔 해야 돼요. 아, 이건 소주를 그냥 불러버리네, 라면이. 네, 시청자 여러분 한잔 할게요. 아, 와, 내가 끓였지만 너무 맛있다. 올려놓고 또 소주. 이 라면을 또 맛있게 먹는 방법 중에 하나가 소주로 입을 한번 소독을 해야 돼. 음? 음. 입안을 알코올로 소독을 한번 싹 해주고, 김치에다가 와, 여러분 그 여름에 뜨거운데 뜨거운 거 할 때 이열치열 뭐 이런 거 들어봤어요? 그 열자가 열라면 열자야. 아, 열라면 먹으면은 막 땀이 폭포처럼 떨어져, 폭포처럼. 음, 예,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꼭 열라면에다가 이 순두부를 한번 넣어서 먹어봐요. 기가 막혀 진짜로. 내 말 믿고 손해보는 사람 하나도 없어. 한번 해봐. 계란하고 순두부랑 이렇게. 음, 바로 또, 아, 이거는 소주가 자기를 먹어달라고 얘기를 했어 방금 나한테. 아, 그렇다면 또 내가 먹어줘야지. 또 한 잔 장전해놓고 면에다가 김치 올려가지고 소주 한 잔 하고, 이제 면을 거의 다 먹었을 때에는 자, 여기다가 이거 햇반 있죠, 햇반. 이 햇반을 익힐 필요도 없어. 그냥 넣어. 왜냐면은 이게 거의 찬밥이거든. 그냥 넣고 막 비벼. 그러면 이게 순두부찌개에다가 밥을 이제 말아먹는 그런 맛이 나는 거지. 이게 비주얼은 이게 뭐 개밥 같아 보여도 굉장히 맛있어. 밥 한 숟갈 떠놓고 소주 한 잔 따라 놓고 바로 한 잔 하고 안주. 와, 이거는 먹으면서 해장이야. 술이 안 취해. 음, 김치도 하나 먹어주면은 와, 완전 따봉. 이거는 술이 안 취하니까 바로 한 잔 따라 놓고 또 이제 술 안 취하게 밥 한번 먹고, 입안에 있을 때 소주를 넣어버려야 돼. 그럼 자동적으로 안주가 되잖아. 이게 굉장히 과학적인 시스템이거든요. 이제 김치로 마무리.
그냥 너무 술만 먹은 거 같냐? 몇 분 안 되겠지만 어떻게 사시는지 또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사냐면은, 솔직히 더워가지고 살기 너무 힘들어. 아, 이 짓거리 할 게 못돼요. 일단은 뭐 그 배달을 가끔씩 하는데, 배달도 피크타임이 있어요. 피크타임. 사람들이 많이 시켜 먹을 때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이때는 살짝 배달을 해요. 네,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게 요즘 또 기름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때 해도 솔직히 남는 게 많이 없어요. 돈을 모아가지고 인수처럼 나도 오토바이를 하나 사야겠어. 오토바이 뭐 사면은 유튜브인가 거기서 봤는데 막 뭐 일억 번다 막 그러더라고. 나도 오토바이를 하나 사가지고 배달로 한 일억을 벌어봐야겠어. 일단 그거는 제 생각이고, 어, 좀 겁이 많아가지고 오토바이를 탈 수 있을까 없을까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견디기 힘들 때는 두철이네 집으로 좀 신세를 지러 가야겠어. 그 또 친구끼리도 막 어렸을 때처럼 막 그렇게 허물없이 이렇게 지낼 순 없지만은 너무 더우면은 조금 부탁을 해가지고 한 뭐 일주일간이라도 좀 신세를 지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하든지, 아니면은 배달 많이 해가지고 여관방을 하루 잡든지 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는 더워가지고 살 수가 없어. 그럼 내가 여기서 덥다고 시동을 켜잖아? 그러면은 요즘 또 기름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그냥 돈이 줄줄 새는 거야. 그러면 안 되니까 일단은 견뎌. 그게 제 스타일이에요. 음, 일단은 한 입 해. 음, 그리고 한 잔도 해. 인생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 너무 힘들어. 나도 성공하고 싶은데 나이가 찰수록 당장 내일이 걱정되는 거지. 내일은 뭐 하지? 이게 인생인 것 같아. 나이가 들수록 좀 초라해져, 삶이. 그래서 나를 위로해주는 거는 소주가 최고야. 내가 얘한테 힘든 거를 다 얘기해도 얘는 다 들어줘. 잔소리가 없잖아. 만약에 내가 친구들한테 뭐 이렇게 힘들다 그러면은 뭐라고 하겠어? 뭐 나가서 막노동이라도 해라. 그렇게 살지 말고 좀 열심히 살아봐라. 뭐 이런 당연한 소리들. 저도 잘 알아요. 조금 진지해졌네요. 예, 쏘리. 아무튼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나도 산다. 여러분들은 더 잘 살 수 있다. 나보다는 낫지 않느냐. 이런 말을 좀 해주고 싶어요. 하, 요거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건배.
아, 마지막 잔. 아, 저도 또 나름 건강을 생각해가지고 웬만하면은 하루에 소주 딱 한 병. 예. 원래 좀 잘 나갈 때는 맥주를 많이 마셨는데 망하고 나서는 맥주가 비싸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맥주는 잘 안 취해. 지금 이런 폭염 속에서 잘려면은 맥주는 사치야. 맥주 사 먹을 돈으로 소주 두 병 사 먹지. 빨간 뚜껑 두 병. 그러면은 이런 날씨에서도 그냥 기절해서 자는 거예요. 예. 약간 취하니 약간. 원래 또 술은 취하려고 먹는 거니까. 이 세상이 맨정신에서는 살 수가 없는 세상이야. 너무 힘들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그게 인생이니까. 시청자 여러분, 막잔입니다. 저를 또 궁금해 주셔가지고 감사해요. 제가 조금 그런 그 뭐 표현 이런 거는 좀 잘 못하긴 하는데 감사합니다. 마지막 잔 건배. 아, 우, 아. 짜잔. 순두부 찌개 라면도 다 먹었습니다. 아유, 소주도 다 먹었고 밥도 다 먹었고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 대충 그냥 치우고 저는 잘납니다. 아.